군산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알려진 은파호수가 썩어 심한 악취로 시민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름이면 이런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농어촌공사는 수초와 높은 기온 때문이라고 하지만 환경 전문가는 수질 오염의 정확한 원인을 찾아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은파 호수공원을 둘러싼 미룡저수지. 공원 입구 쪽 저수지 가장자리에 부패한 부유물과 녹조가 기름띠처럼 가득 찼습니다. 한눈에 봐도 썩은 찌꺼기가 물 위에 둥둥 떠있고 시궁창 같은 악취까지 내품습니다.
많이 나요. 쭉 따라가면은 저쪽 끝에 구석에 막은 동도 있는데 한번 냄새를 숨도 못 쉬어요.
예, 작년에도 그렇지만 이번에는 그래도 제대로 할 줄 알았더니 또 이렇게 또 악취까지 나오고.
지난 칠 일 이곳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닷새가 지난 지금 저수지 가장자리 일부에 녹조와 부유물이 보이지만 악취는 조금 옅어졌습니다. 농어촌공사가 긴급방제에 나서 부패된 잔여물을 걷어내고 수초 제거 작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름이면 썩은 부유물과 녹조, 악취 등으로 은파호수공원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농어촌공사는 장마와 폭염에 따른 수초와 물이끼, 수온 상승 때문에 벌어진 일시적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이끼 같은 것들이요. 이제 날씨가 너무 뜨겁잖아요. 지금 이게 그 녹조 제거제도 뿌리고 했거든요. 이제 부유물질 이런 것들이 같이 날 뜨거운 게 그 물이끼 같은 거 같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썩어버린 거예요. 썩는 거에 의해서.
하지만 환경 전문가는 물 위에 떠있는 기름띠와 심한 악취는 해마다 반복돼온 문제라며 정확한 원인 분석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갈수록 은파 주변으로 상가들이 들어서고 호수 인근의 하수관이 제대로 관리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생활하수가 유입되는 것은 육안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은파 전역에 있는 그 비점 오염원들이 여러 군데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은파 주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하수 관거 같은 경우에 노후화가 돼가지고 어 깨져가지고 은파 안으로 유입되는 그런, 그런 것들이 있지 않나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수질 분석과 역학조사 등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이런 문제가 해마다 반복되는 상황. 여전히 악취와 부유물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